가성비 좋고 빠른 SSD가 나왔다고요. 화웨이 건데 금액이 삼분의 일밖에 안 해. 속도 여기. 속도가 이렇게 빠르다는데 한번 교체를 해볼까? 지금 여기 SSD가 읽기 쓰기가 이천삼백구십사, 천오백 정도가 나오거든?
네.
요거를 한번 교체를 해볼게. 화웨이 디자인 좋아. 여기다가 장착을 해줄 거야. 그쪽을 먼저 맞춰주고 기존에 있던 방열판을 덮고, 자, 이제 하드 교체했으니까 속도를 한번 재볼까? 얼마나 나오는지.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요?
엄청나지? 오, 아까 읽기가 이천오백 정도 나왔잖아.
오.
거의 세 배 가깝네, 그지? 쓰기도 육천삼백 정도. 상당히 빠르네. 이게 근데 금액이 에스사 거랑 비교하면은 삼분의 일 정도가 더 싸. 근데 속도가 진짜 잘 나오는 거야. 최종 속도까지 잘 나오지. 진짜 가성비 괜찮다, 그지?
그러게요.
오케이, 난 간다. 마무리해줘. 경찰에 신고해 빨리!